네, 2025년 10월 25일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지금 영상 세 번째 찍어요. 자꾸 중간중간에 화면이 녹화가 안 돼가지고 다시 찍고 다시 찍고 하네요. 아까 3시 <laughs> 네, 지금 시각이 세 번째 찍는 영상이지만 지금 시각이 4시 50분 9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날씨는 9도. 예, 쌀쌀하죠. 이 쌀쌀한 날씨 때문에 그동안 게을러서 제가 못 일어나고 있어요. 못 일어났던 건데, 예, 그런데 그래도 그냥 끝까지, 예, 뒤척이다가 조용히 일어나서 나와서 운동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새벽녘에 오늘 하루 성실함을 위해서 제가 스스로 다짐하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 지금 새벽을 여는 산책이죠. 예, 이것을 뭐하러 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긴 했어요. 예, 가장 중요한 건 이것이 진짜 오늘 하루 목적은 이제 성실하게 보내는 게 목적이잖아요. 제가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보내는 게 목적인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어야 하지만 이것이 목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루틴이. 그것이 너무 참 부끄럽더라고요. 예. 그럴지라도 조금씩 조금씩, 예, 이뤄나가고 성장해 나가는 그런 삶을, 예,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 예, 오늘 하루 그러면 제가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공부를 해야 되겠고요. 책도 읽어야 되겠고요. 네, 그렇게, 예, 게으름 보내지 말고, 네, 유튜브 보지 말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운동과 다이어트, 그리고 자격증 공부, 그리고 유튜브 보지 않기. 오늘 그 세 가지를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과 좋은데 산책이라도, 예, 산책도 갈 거고요. 네, 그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오늘이 25일, 예, 미라클 모닝 383번째 영상, 예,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책에 그런 말이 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끌어당김의 법칙. 예, 무엇인가를 노력을 하고 무엇인가를 간절히 그것을 바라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외치고 하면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그게 이루어진대요. 상상이 가진 않습니다. 예. 누누이 제가 옛날부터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이 영상이 383번째 영상이거든요. 383번째 영상인데, 이렇게 1년이 넘도록 이렇게 했을 때 나에게 과연 얼마나 많은 발전과 성장이 있을까를 생각해 봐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느끼지 못하는 부분이 있겠죠. 예, 제가 이렇게 하는 걸 아는 사람들은 아마도 예, 어우 대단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참 실망했던 게 제가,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이 오늘 하루 나의 삶을 위한 그 루틴이 돼야 되는데 이 루틴이 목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러면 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성장이라는 그것에 대한, 예, 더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방법은 뭐 없죠. 이거가 루틴이 목적이 되지 말자라는 생각을 꼭 하고, 그리고 예, 꾸준히 꾸준히 그 과정을 느끼고 즐기면서, 그리고 그 과정을 믿으면서 예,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 좀 인내하고, 네, 인내도 해가면서 그래야 언젠가는 성장이라는 것을 느낄 것 같아요. 예, 저는 예, 느끼겠더라고요. 뭐냐, 제가 바라는 행복, 이런다고 해서 제가 바라는 행복은 결코 오지 않는다. 결코 오지 않고, 뭐냐면 네, 내가 바라는 행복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과정 속에 있는데 그거를 내가 느끼지 못하고 찾지 못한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2025년 10월 25일 네, 미라클 모닝 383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하루 꼭 내가 반드시 해야 할 세 가지, 예, 운동, 다이어트하기, 유튜브 보지 말기, 그리고 자격증 공부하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보는 게 아니지. 뭐 지켜봐 내가. <laughs> 자, 화이팅 합니다. 오늘 화이팅. 감사합니다.